저희 학교의 장점은 넓은 교정과 그리고 열정적인 선생님들, 다양한 실습실입니다. 다양한 실습실에서 선생님들께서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많은 실무적인 경험을 쌓을 수 있고, 실무적인 실습들을 통해서 앞으로 저희가 직장에서 해야 하는 업무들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 학교의 장점입니다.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하고 있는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는 전기 및 토목기술자 양성을 목적으로 세워졌는데요. 천구백칠십구 년 지금의 자리로 옮긴 후 지난 이천구 년 마이스터 고등학교로 지정되어 친구들의 꿈을 든든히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로서 어, 교육과정을 뭐 정부에서 주도하는 게 아니고 산업체 및 학교가 그 인재 양성 목표에 맞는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또한 교재도 그 산업체에서 참여한 분들과 함께 아, 실무 중심의 교재를 개발해서 지금 교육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현장에 살아있는 교육을 위해서 교재 개발 또는 교육과정 개발에 참여했던 그 회사의 직원분들께서 학교의 산학협력 교사로 참여하여 학생들의 그 이론 중심이 아닌 실무 중심의 교육을 하는 이런 학교가 바로 마이스터고입니다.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는 전기에너지과, 에너지전자제어과, 에너지기계과, 에너지정보통신과 총 네 개의 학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십삼 번, 십사 번이 전원이고 나머지가
학생들은 각 학과별 특성에 맞춘 전문화된 수업을 들을 수 있어 산업체 맞춤형 기술을 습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쓰는 이오씨알이 훨씬 더 좋긴 한데
제일 먼저 에너지 전자제어과 수업이 있는 교실을 찾아가 봤는데요. 실습 중심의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에너지 전자제어과는 기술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협동심을 길러주고 있습니다.
일 학년 때 이제 전자회로, 전기회로, 그다음에 이제 이 학년 때 프로그래밍, 그다음에 이제 자동화 설비, 그다음에 삼 학년 때 이제 동력제어에 관련된 인버터 수업까지 쭉 이어지는데, 그것들을 학생들이 이제 졸업하기 전에 모든 그 요소를 하나의 시스템에 담아서 본인들이 직접 설계하고 디자인해서 만든 이런 동력제어 시스템을 이제 졸업작품처럼 만들고 졸업을 하는 이런 과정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자제어과에 이어 열혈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 이곳은 에너지정보통신과 교실. 가장 최근에 신설된 학과인 에너지정보통신과에서는 최고의 시설을 바탕으로 각종 소프트웨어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현재 재학생들이 나중에 졸업 후에 어, 다루게 될 기초회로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실험 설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류와 전압과 그리고 저항과의 관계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그걸 실제로 breadboard라는 빵판에 실제로 구현해 보는 수업입니다.
산업 현장 한가운데 와 있는 듯한 이곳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바로 기계산업의 기본이 되는 용접을 배우는 에너지 기계과인데요. 이곳에서 학생들은 발전소 및 산업체 유지보수를 하는 데 꼭 필요한 다양한 기술을 연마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특수용접이란 작업입니다. 특수용접은 수요가 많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큰 기술이기 때문에 어, 저희들이 되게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요. 제 꿈인 취업과 용접 마이스터를 향해서 이 특수용접을 배움으로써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망치질은 물론 어려운 용접 작업까지 명장을 꿈꾸는 학생들도 있다고 하니 미래의 전문가를 기대해봐도 좋겠죠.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은 전자에너지과. 센서 기술, 프로그래밍을 비롯해 다양한 제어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이과는 문제를 해결하는 프로젝트 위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자동화에 대한 요구가 높아지는 현대사회의 학생들은 이러한 기술을 배워서 현장 적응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총 네 개의 과에서 전문가를 키워내고 있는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지방에서 진학한 학생들을 위해 기숙사 시설까지 갖추고 있고 전문교육은 물론 각종 스포츠와 예체능 등 다양한 동아리 활동으로 학생들의 흥미를 키울 수도 있다고 하니 장점이 참 많은 학교인 것 같습니다.
하루살이도 처량한 나를 비웃듯이 멀리 날아가.
우리 학교는 전기 분야의 기술자를 양성할 목적으로 천구백이십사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그간 구십이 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우리나라 경제 발전을 견인해온 산업계 인력을 삼만여 명 배출하였습니다. 우리 학교의 목적은 인성과 역량을 겸비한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인재를 양성하여 산업계의 명장이 되도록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장인이 되기 위해서 자신의 자리에서 저마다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의 학생들. 앞으로도 이 밝은 모습 그대로 열심히 정진해 나가기를 바랍니다.